오늘 낚시한 이곳 포인트는 앞에 전방에 보이는 바깥제리녀와 이쪽 본섬 고뿌리의 사이 물골에 날물 조류가 왼쪽에서 오른쪽 저쪽 보이는 홍암저 쪽으로 날물이 쭉 뻗어갈 때 굵은 참돔들의 입질이 잦은 포인트인데, 이곳 포인트는 제가 겨울철이면은 즐겨 찾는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최고 기록 참돔 기록은 음, 팔십칠 정도 나왔고요. 수없이 터트리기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운 좋게도 딱 두 번의 입질에 딱 한 마리를 올리게 됐어요. 일단은 정확한 계측은 안 해봤지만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칠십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철수배가 오게 되면 선내 자가 준비돼 있으니까 정확하게 한번 자질을 한번 해보고 몇 센치인가 한번 영상에도 한번 남겨보고, 그리고 또 차후에 다시 한번 더 큰 거를 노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전하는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기 고기 많이 나왔어요? 고기 많이 나왔어요? 감생이는요?
그 같이
몇 마리? 한 마리, 딱 한 마리.
한 마리. 보자.
아니, 아니. 계측 좀 할 수 있죠? 이거 어디다가 살려야 되지? 뒤에 깨끗하죠?
그럼 계측 한번 계측하고.
자, 팔자 안 될 것 같은데.
팔자, 아, 칠십오.
아씨, 약간.
어?
팔자인데.
되게 조금 그렇으니까.
팔자네. 아니야? 팔자 아니야? 아. 전방에 보이는 물골 기준 대략적으로 입질 지점, 예상 지점이 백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약간 물이 멈칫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지점은 이쪽 물골 수심이 이쪽 제가 딛고 있는 이 옆구리가 쭉 뻗어 있어요. 그곳 수심이 대략적으로 십 미터에서 십이 미터 정도의 여밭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물, 물을 타고 쭉 가다 보면 삼십 미터 전방서부터는 수심이 급격하게 한 이십 미터 정도로 쭉 떨어지는 그런 형태의 급심을 이루고 있는 포인트라서 반유동 낚시로는 조금 어, 어떻게 보면 전층을 커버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저도 채비를 변경을 해야지 싶은데, 일단은 뿌려놓은 밑밥이 있으니까 수심을 십팔 미터 정도 주고 다시 한번 흘려서 혹시 모를 밑밥에 어, 현혹이 될 수 있을 참돔을, 약간 떠있는 참돔을 한번 다시 한번 꼬드겨 보고, 이 채비가 그대로 쓰던 채비가 통하지 않으면 전유동이 됐던 잠길찌가 됐던 다시 한번 변경을 한번 거기에 맞게 한번 나름대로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흘려볼게요. 왔어! 왔어 왔어! 와! 대물 대물! 와! 대물입니다, 대물. 일 점 칠오 목줄이에요. 나 터질 것 같아. 일 점 칠오 목줄에서 터질 거예요, 아마. 와, 왜 이럴 때. 와, 너무 입질이 없어서 이런 대물 채비를 사용하다가 경량 채비로 바꿨는데 그때 입질이 온 거예요. 지금 다시 대물 채비를 들은 채비는 낚싯대 이 점 오 호 릴 오천 번 드랙릴, 원줄은 합사 이 호입니다. 이 호. 합사 이 호에 찌는 삼 호 반유동, 목줄은 지금 오 호를 넣고 있어요. 이 채비에 만약 아까 저게 걸었다고 하면 좋은 모습 보여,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제가 늘 터지고 후회하는 게 경량 채비로 터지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선 굵은 낚시로 가는 게 제 목적이었고 제 낚시 스타일이었는데, 감성돔을 같이 양수 겹장으로 노리다가 이런 폐단이 생기네요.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쉬워. 다시 해보겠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바보짓 한 거죠, 한마디로. 와, 아, 피눈물인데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한 마리 나올 것 같아. 근데 밑밥 주걱이, 장타 주걱이 없어서 지금 장타를 못 치고 있어. 밑밥을. 밑밥 주걱 어제 그거 흘리지만 않아, 않았어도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
왔어, 왔어. 대물, 대물. 대물, 대물. 존나 크다. 왔어, 왔어. 팔자 되겠다, 팔자. 아, 터지면 안 되는데. 팔자, 팔자. 팔자, 팔자. 팔자 넘어, 팔자 넘어.
팔자다. 팔자, 팔자. 팔자, 팔자. 성공! 팔자 성공! 미션 성공! 어, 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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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습니다. 해냈어요. 해냈습니다. 해냈어. 왔어. 왔어. 팔자 왔어. 팔자 왔어. 팔자. 왔어. 어? 팔자, 내가 뭐라고 했어? 팔자! 뭐라고 했어? 어? 내가 뭐라고 했어? 현장했어, 안 했어? 전당했지? 어? 너 전당했잖아, 팔자!
어? 팔체 잡는다고 했잖아. 것들은 씨알 좋은 것들은 육질 엄청 좋아요. 틀려. 일반 오륙십 센티미터급이랑 육질이 틀려요.